시다스에서만 알려드리는
다른 곳에서는 들어본 적 없는
스킬이 아닌 궁금증을 말씀드리는
시다스TV 박정호.
임민국입니다. 사실 많은 골퍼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이 어드레스를 어떻게 하면 좀 똑바로 쓸 수 있을까? 뭔가 좀 불편하다.
일단은 이제 우리가 어드레스가 편한지 안 편한지를 잘 몰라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은 어드레스가 중요하잖아요. 아시죠?
네, 그쵸.
어드레스가 첫 단추니까. 어드레스를 이제 좀 알려면, 내가 일단은 걸을 때나 이럴 때 이제 어떻게 발이 벌어지는지 이런 것들도 보면 아주 좋습니다.
네.
한번 걸어 보실까요?
아, 뭐, 네.
한번 쭉 걸어 보세요.
네.
자, 자기가 어떻게 걷는지를 잘 몰라요.
그쵸. 보이지 않으니까 잘 모르죠?
예, 근데 걷다가 한번 발을 딱 밑에 내려보세요. 오른발이 좀 벌어지죠?
그러네요.
예, 왜 그럴까요? 알면 안 왔겠죠, 그죠?
그쵸. <laughs>
<laughs> 자, 오른발이 보통 이렇게 벌어지는 이유는, 자, 11자를 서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네.
이쪽이 무릎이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보여요?
진짜 그러네요. 네.
예, 그래서 오른발이 살짝 오픈해 보세요. 살짝 오픈, 무릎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해야 무릎이 똑바로 가요. 그래서 무릎이 안 아프려고 오른발을 벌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삐뚤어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 근데 여성분들이 이렇게 무릎이 붙는 사람이 많아요. 예, 그러면 이런 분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잘 돼요?
제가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지금은 약간은 발을 내가 걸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쓰는 게 일단 추천사항입니다.
네. 네네. 아, 걸을 때처럼.
그럼요. 그래서 사람은 능력이 대단해서 내가 어딘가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뭔가 편하려고 만드는 삐뚤어지는 어떤 습관들이에요.
네네.
근데 그게 뭐 추천사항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발이 좋아지고 정렬이 좋아지면 11자로 걷게 됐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똑바로 서야죠.
아, 그럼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어쨌든 걸음걸이대로 어드레스 하면 좋다.
그렇죠.
네, 그게 지금 상황에선 아, 네네네.
지금 현재 상황엔 무리가 없는, 그리고 하체를 좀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기본 자세다.
아, 그러면은 지금 저는 오른발을 좀 오픈해 준 게 자연스럽게 좋다.
자연스럽게. 예, 그렇다고 또 아까처럼 일부러 오버하면 저 탓하면 안 돼요.
그렇죠. 이상해질 거니까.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 한번 그러면 쳐보면서 진짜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제 설명 드렸다고 뭐 하지 말고, 예, 발 똑바로 해서 한번 쳐볼게요.
네네네. 네.
예.
뭐야 이거?
아이고야.
아이고야.
예. 자, 그러면 이제 발을 편안하게 해서 한번 쳐볼까요?
편안하게 하려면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오른발을 오픈해라.
예. 살짝만 오픈하세요.
살짝만.
예.
어색하긴 한데 해보겠습니다.
예.
자, 두 개가 똑같이 갔는데 방향이 거리는 좀 더 나갔죠?
네. 네.
그러면 왜 오른쪽 갔을까요? 그렇죠. 오른발을 오픈하면 어디 보고 있는 거죠?
오른쪽을 보죠.
그렇죠.
네.
아까랑 다른 거죠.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고 지금 오른쪽을 본 거고.
예, 그러니까 아까는 깎인 거고 지금은 오른쪽 보고 있으니까 오른쪽 똑바로 간 거예요.
네. 오른쪽을 본 대로 맞은 거고.
그래서 멀리 갔잖아요.
아, 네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 발을 아까 11자로 딱 똑바로 쓰면 무릎이 어떻게 됐어요?
안쪽으로 들어왔죠.
그렇죠. 그럼 백스윙 할 때 쉬워요, 안 쉬워요?
지금 안 씹죠. 안 빠지죠.
그치, 안 빠지지. 그럼 스웨이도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아까처럼 오른발을 살짝만 자연스럽게 쓰고 그 다음에 백스윙 할 때 잘 넘어갈 거거든요.
네.
그럼 어떻게 하냐? 중심에서만 꼬인 느낌으로 한번 쳐보세요.
네.
Good shot. 자, 뭘 알았어요, 이제? 거리도 많이 나가네.
많이 나갔네요. 네.
야, 이게 갑자기 연출했어요?
아니, 지금 그거 한 게 아니라.
네. 172m가 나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laughs> 네네.
중요한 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밑에가 딱 중심이 자연스럽게 돼 있으면 내가 이게 잘 돌아가요.
네네네.
그러면 내 축을 딱 잡는 게 너무 쉬워져요, 지금처럼. 그래서 꼬임이 좋아지니까 지금은 맨날 만성 피로인데도 거리가 많이 나가요.
그러게요. 아까는 막 너무 세게 맞아가지고.
네.
그러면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어쨌든 보행을 하는 대로 어드레스 해봐라.
그렇죠.
그러면은 많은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네. 그 다음에 한 단계 한 단계.
네. 한 단계 한 단계 넥스트 넥스트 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네.
신기하네요. <laughs> 저도.